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라브4 하이브리드 사륜구동 모델이고요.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, 지금 좀 물량이 조금 풀려서 계약금 넣으시면은 이제 한두 달, 한 달 안에는 출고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전륜도 있고 사륜도 있는데 일단 뭐 계약금 넣고 대기하셔야 되는 게 가장 좋고, 사륜 같은 경우에 틀린 점은 이제 이렇게 실내 이 부분이 저 빨간색이고, 그리고 이 traction control 이거 들어가죠. 그래서 주행 모드도 변경하실 수가 있고, 옵션이 더 좋기 때문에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. 옵션이 더 괜찮습니다. 이 모델 좀 이제 계약하시면 한 달 만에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라브4 하이브리드 전륜도 괜찮고 뭐 사륜도 괜찮고 흰색도 괜찮은데 이제 뭐 검정색도 되게 이쁩니다. 원톤이라서 검정색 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검정색은 오히려 일체감 있어갖고.